자, 오늘 승리 인터뷰 그리고 또 지난 500경기 출장 기념 유니폼 전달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유광우 선수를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사진 촬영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500 출장 기록 마킹이 되어 있는 유니폼을 들고 유광우 선수 기념사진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힘찬 응원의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laughs> 참 힘든 경기였는데 승리 소감 네, 부탁드릴게요.
저희가 계속 시즌 내내 계속 어려운 경기를 하면서 5세트 경기를 많이 하고 있는데 이게 6라운드 때는 조금 더 저희가 경기를 일찍 끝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난 천안현대 경기에서 500경기 출장 기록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많은 경기들 중에서 유광우 선수가 잘 연결을 해줬기에 또 선수들이 득점을 해줬기에 이 자리까지 왔다고 생각이 듭니다. 500경기 출장 기록에 대한 또 소감까지 전해주시죠.
좋은 선수들과 좋은 팀과 함께 했기 때문에 500경기라는 기록을 세울 수 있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또 많이 응원해 주신 덕분에 지금까지 배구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더 응원을 많이 해주시면 한번 한 경기 한 경기 최선을 다해서 팀이 우승할 수 있는 도움을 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아빠 화이팅 한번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아빠 화이팅 시작!
아빠 화이팅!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